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마음속에 세 가지의 법이 서로 싸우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우리를 지배하려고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법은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두 번째 법은 죄의 힘, 즉 우리의 죄의 본성의 힘이죠. 세 번째 법은 성령의 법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고 싶지만은 자신 속에 있는 죄의 힘이, 죄의 본성의 힘이 더 크기 때문에 매일 죄의 힘에 끌려다니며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아니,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지 무엇 때문에 질질 끌려다니냐고요? <laughs> 여러분, 자기의 힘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배하는 힘의 이끌림을 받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힘의 지배를 받고 살고 있습니까? 나는 내 자신을 지배한다고들 생각을 합니다만 그것은 오산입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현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술을, 술을 끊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담배를 못 끊습니다. 왜요? 자꾸 싸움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인지를 알면서도 자꾸 죄를 범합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고 죄의 힘에 질질 끌려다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아닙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절규하며 소리를 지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어쩔 수 없는 자기 형편을 솔직히 인정하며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 내 죽을 이 몸에서 누가 나를 해방시켜 주겠는가 하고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형편 아닙니까? 자기 속에 역사하고 있는 두 가지 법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지만은 죄의 법이 더 자기 속에서 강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자기 속에 있는 죄의 본성이, 즉 죄의 성질이, 또한 죄를 지어온 습관들이, 그리고 타락한 성질과 그 심보가 그렇게 자꾸 우리를 놓아두지 않는 것입니다. 자꾸 죄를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려고 해도 오히려 자꾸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딱한 현실이 아닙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을 통하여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승리의 기별로 끝을 맺습니다. 여기에 그 해결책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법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로마서 팔 장 일 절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왜 정죄함이 없다고요?
무조건 예수를 믿으니까 없습니까? 예수 안에 있으면 아무리 죄를 지어도 무조건 정죄함이 없다는 뜻입니까? 그러한 뜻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자세히 좀 읽어보십시오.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의 법, 즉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도리어 죄를 짓게 만드는 우리 육신의 세력에서, 우리 육신의 힘에서부터 우리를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해방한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계속 읽어보십시오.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부터는 주의 계명을 지키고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가능하단 말입니다. 왜? 죄의 힘에서 우리를 해방해냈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승리의 경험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만든 이런, 이런 월간지를 신청하십시오. 신청해서 여러분 공부하십시오. 우리 그런 것들을 설명해 놓았습니다. 오, 그리고 이러한 성경 공부 교재를 좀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좀 공부하십시오. 아직도 신청하지 않은 분들 계십니까? 지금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신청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능력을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